성경에는 짐 이야기가 자주 등장합니다. 왜 그럴까? 왜 성경에 인생의 짐 이야기가 그렇게 여러 번 나올까? 그것은 인생은 저마다 져야 할 짐들이 많기 때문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인생은 주어진 과업과 삶의 무게를 짊어지고 가야 하는 존재입니다. 생활의 짐들이 있고 염려와 고독과 두려움의 짐들이 있습니다. 죄짐은 말할 것이 없지요. 죄의 짐이 우리를 억누르고 있습니다. 선택 결정의 짐, 사명의 짐, 인간관계의 어려움의 짐들이 있고, 그리고 수없이 우리에게 다가오는 그런 질병의 짐들이 있습니다. 그것들을 우리가 지고 가야 합니다. 다 헤아릴 수가 없겠죠. 일일이 다. 어떻든 영육간에 무거운 짐을 지고 살아가는 것, 그것이 나그네 인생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의 삶의 모습이고 현 주소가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이 짐들 가운데는 더러는 가벼운 짐들도 있겠지요. 짐 같지도 않는 짐. 그러나 대체로 짐이 가져다주는 이미지가 무엇입니까? 짐 그러면 떠오르는 게 무엇입니까? 상상되는 게 무엇입니까? 수고하는 것, 무거운 것들, 찌들고 짓눌림을 주는 것들, 이런 것들이 짐이 주는 이미지가 아닌가 하는 거죠. 그렇죠? 짐을 생각한다면 무겁고 힘들고 땀나고 고통스럽고 주저앉고 싶고 짐을 그냥 다 내팽개치고 그렇게 자유롭게 살고 싶은 그런 마음이 드는 것들이 바로 짐들이 주는 이미지일 것입니다. 모든 인생들은 이런 무게를 감당해야 하는 짐진 자로서의 인생을 살아가는 것이다 하는 거지요. 오늘 본문에서 사용되고 있는 이 짐이라는 말, 원어로는 에하부인데 그 본래 의미는 어떤 섭리에 의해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셔서 섭리하시면서 주어진 어떤 것, 즉 운명 같은 것들, 우리가 마땅히 져야 될 그런 것들을 말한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누가 대신 져줄 수도 없는 노릇 아니겠습니까? 오롯이 자기에게 섭리되고 자기에게 짊어지어지고 자기가 감당해야 될 그런 인생의 몫을 누구한테 떠넘길 수 있겠습니까? 오롯이 자기가 지고 가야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인생을 살아가면서 이런 무거운 나홀로 지고 가야 할 이 짐을 누군가가 함께 거들어주고 함께 짊어져 줄 수 있다고 한다고 하면, 또 내가 질 수 없는, 또 내가 감당하기 힘든 그런 짐을 누군가가 대신 지고 가는 이가 있다고 하면 그는 예외적으로 아주 선택된 복 중에 복을 받은 사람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렇죠? 나 혼자 짊어지고 갈 짐을 누군가 대신 져준다 그러면 얼마나 그 복 있는 사람이겠습니까? 내가 져야 할 짐을 다른 이가 대신 져주는 그런 이가 있다고 하면 그것처럼 복된 일이 없으리라 하는 것이죠. 인류는 지금까지 물리적인 그런 짐을 맡기기 위해서 여러 가지 발명을 했고 또 발전이란 이름으로 어떻든 인간의 짐을 조금이라도 덜어주고 대신 짊어지어 줄 수 있는 그런 것들을 개발하고 만들고 그래서 대신 짐을 지우는 그런 일을 해왔다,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위험하고 감당하기 힘든 것들은 짐승에게 맡기기도 하고 기계를 활용하기도 하고, 요즘은 그 로봇가 다 대부분 다 하지요. 공장에서 위험한 일들은 다 로봇이 하지요. 사람 힘으로 할 수 없는 것들도 다 로봇들이 하는 거지요. 심지어는 요즘은 창의적인 것까지, 인간이 생각하기도 힘든 그런 것들, 복잡하고 그런 것들까지, 창의적인 것까지 AI가 다 해내는 그런 시절에 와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부분에서 눈부시게 그런 목적을 달성했다고 봅니다. 앞으로는 더욱 그러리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는 인간이 할 일이 별로 없어요. 뭐 감성적이고 감각적이고 인간이 꼭 해야 될 일 몇 가지 외에는 나머지는 전부 다 사람이 필요가 없습니다. 훨씬 로봇이, 훨씬 기계가 인간보다 덜 실수하고 그렇게 일들을 처리해 나갈 것입니다.
그러나 인류의 문제가 그렇게 다 해결되지 않다는 데 문제가 있습니다. 인간의 발명과 발전은 언제라도 한계에 부딪힐 수밖에 없습니다. 발명과 발전이 이루어지면 인간의 그런 일면의 짐이 가벼워지기도 하지만, 그런데 그것으로 인해서 더욱 인간의 짐이 많아지고 무거워진다는 것, 그것도 또한 부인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더욱 요동칠 수밖에 없다 하는 것입니다. 인간이 편하기 위해서, 또 쉽기 위해서, 실수를 덜하기 위해서 기계를 만들고 로봇을 만들고 AI에 그것을 맡기고 그렇게 해서 문제가 해결되는 것 같지만, 그것을 통해서 또 다른 문제들이 또 수없이 또 인간이 짊어져야 할 문제가 산적해진다 하는 것입니다. 사람의 직업의 문제, 생존의 가치의 문제, 인간만이 가질 수 있는 그런 고귀한 그런 문제성들, 그런 것들, 이런 것들은 또 해결할 수 없는 또 무거운 또 짐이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그 짐을 사람에게 맡기고 문명에게만 맡기기에는 온전치 못할 뿐만 아니라 또 다른 문제가 발생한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시편 기자는 그런 문명의 쓰레기도 남지 않고 인간에게 맡겼다가 잘못 맡겨서 한탄하는 그런 일도 방지하고 또 흔들리고 요동하는 그런 시대와 문명과 그런 것들에게 짐을 맡겨서 흔들리고 요동하고 그렇지 않아도 되는, 우리가 맡겨야 하는 짐, 그것은 다른 이가 아니라 오늘 시편 기자는 내 짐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사람의 짐을 사람에게 맡기지 말라. 사람의 짐을 문명이나 기계나 다른 어떤 것에게 맡기지 말라. 사람의 짐을, 너의 짐을 창조주이신 여호와 하나님께 맡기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시편 55편은 그 표제에서 나오는 것처럼 그건 다윗의 시입니다. 다윗의 저작물입니다.
그러면 언제 저작됐느냐? 여러 설이 있겠습니다만 그 중에 하나가 자기가 가장 아끼고 사랑했던 아들 중에 하나가 누구였냐면 압살롬이었습니다. 근데 압살롬이 반역한 것입니다. 아버지를 반역한 것이죠. 아버지에게 소송을 판결을 받으려고 가야 할 백성들을 마음을 사서 자기가 다 소송을 해주고 판결을 해주고 유익하게 해주고 그리고는 자기 사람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는 아버지를 반역해서 아버지를 흔들고 그리고 이스라엘을 요동치게 했습니다. 근데 문제는 더욱 큰 문제들은 압살롬은 스스로 한 사람만 반역한 것이 아니라 다윗이 가장 또 신뢰하고 의지하고 그의 노사를 들어서 그의 계략을 따라서 그렇게 전쟁도 하고 국사를 운영하는 그런 아히도벨과 같은 그런 사람들도 압살롬의 반역에 참여를 하게 된 것입니다. 다윗을 반역하고 다윗을 배신하고 압살롬이 가버린 거지요. 이런 사건, 이런 소식을 들었을 때 그때 지은 시가 시편 55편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다윗은 아들 압살롬의 반역 그리고 모반에 아히도벨까지 합류했다는 그런 사실이 그로 하여금 무거운 짐이 됐을 것이다. 한 번도 져보지 않는 그런 짐이었을 것이다 하는 것이죠. 아주 치명적인 상처가 됐을 것이라 생각이 됩니다. 가장 사랑하는 아들로 그리고 가장 소중히 여기고 귀중히 여기고 가치 있게 여겼던 아히도벨 같은 사람들이 그렇게 자기를 떠나서 반역자인 아들에게 붙들려서 그렇게 하고 있다는 그 사실이 받아들이기 힘든 그런 상처가 아니었을까, 그런 무거운 짐이 아니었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 짐과 마음의 상처는 너무 무거워서 감당할 수 없을 만큼 휘청거릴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짐을 지고도 절망하지 않고 요동하지 않을 수 있었던 그것은 그의 이러한 짐을 여호와께 맡길 수 있는 일체의 비결을 다윗은 배웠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번에도 스스로에게 네 짐을 여호와께 맡기라고 스스로 다독이고 그리고 그렇게 선포할 수 있었던 것이 아닌가 하는 것입니다.
네 짐을 여호와께 맡기라, 맡기라는 이 말, 맡기라, 사라크, 맡겨라, 이 말은 멀리 던져버린다, 아주 세게 던져버린다, 벗어서 던진다, 그런 의미가 담겨져 있는 말이죠. 또 위에서 아래로, 뒤에서 앞으로, 안에서 밖으로 돌을 굴리듯이 떼굴떼굴 굴려버리는, 경사진 곳으로 굴러내려가도록 그냥 이렇게 굴러버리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맡긴다는 말이 그런 말입니다. 하나님께 우리의 바위 덩어리와 같은 크고 무거운 그 짐을 굴리고 던지듯 그렇게 여호와께 맡기는 것, 그것을 의미한다 하겠습니다. 그렇게 굴리고 던지고 맡기는 것, 그것이 여러분 무엇입니까? 그것이 믿음인 것입니다. 그것이 믿음인 거예요. 믿음이 있다 없다는 거기서 결정되는 것입니다. 굴려서 여호와께 맡기느냐, 여전히 자기가 끌어안고 맡기지 못하고 무거운 짐을 나홀로 지고 비틀거리면서 한 걸음 한 걸음 걸어나가고 아직도 여전히 그러고 있느냐, 그것은 그 믿음에 달려있는 것입니다. 내 자녀의 문제도, 건강의 문제도, 먹고 사는 생존의 문제도, 현재 일도 장래 일도 주님께 맡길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맡겨야 됩니다. 믿음 생활이라는 것은 여호와께 내 짐을 맡겨야 하는 그런 영적 개발을 꾸준히 해나가는 것입니다. 하나하나 찾아서 그것을 여호와께 이렇게 맡기는 그런 것들을 지속적으로 해나가야 우리가 믿음 생활을 잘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하면 여호와께 돌덩이처럼 무거운 짐을 떼굴떼굴 굴려서 여호와께 맡기든지, 내 안에 있는 무거운 짐들을 끄집어내서 여호와께 던져버리든지 간에, 그렇게 하면 그가 너를 붙드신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 맡기는 사람들, 그 짐을 맡기는 사람들, 그들의 짐을 맡아주시며 그들을 붙들어 주신다, 그렇게 약속하셨습니다.
여기서 붙드시고 해당하는 그 말씀도 쿨이라는 말이 사용되고 있는데, 간직하다, 품다, 이해하다, 내포하다, 먹이다, 인도하다, 양육하다, 받다, 보존하다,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것으로도 해석할 수 있습니다. 쿨이라는 말을 가지고 여호와께서 우리를 붙들어 주신다, 그렇게 할 수도 있고, 여호와께서 품어 주신다, 간직하신다, 이해하신다, 또 인도하시고 양육하신다, 그리고 받아주신다, 보존하신다, 그렇게도 이야기할 수 있겠다 하는 것이죠. 여호와께 짐을 맡기는 자를 간직하고 품고 이해하시며 먹이시고 인도하시고 양육하시고 받아주시며 보존해 주신다 하는 것이지요. 여러분, 하나님은 항상 어떤 사람들을, 어떤 이들을 붙드시는 것을 알 수 있습니까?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고 그 짐을 맡기는 자입니다. 하나님이 붙드시는 자, 하나님이 책임지시는 자, 그는 하나님 믿고 의뢰하고 의지하는 사람입니다. 맡기는 사람입니다. 믿음으로 맡기는 자, 그를 하나님께서 맡아주신다 이거지. 우리에게는 우리가 짐을 맡기기만 하면 날마다 우리의 짐을 져주시는 주, 곧 우리의 구원이신 하나님이 계시다 하는 것이죠. 무겁다 하지 않고 짜증 부리지 아니하시고 거절하지 아니하시고 왜 그런 걸 내게 맡겨? 그렇게 하지 아니하시고 잘 가지고 왔다, 내게 맡기길 잘했다, 더 없느냐 하고 물어주시는 하나님께 우리는 얼마든지 내 짐을 맡길 수가 있다 하는 것입니다. 시편 68편 19절에 보면 날마다 우리의 짐을 지시는 주 곧 우리의 구원이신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그랬습니다. 우리의 짐을 져주시는 하나님께 짐을 맡기는 믿음이 있어야 하겠습니다. 여러분, 짐을 맡기지 못하는 것은 그것은 불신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지 않아요? 우리들도 그냥 인간관계 속에서도 어떤 얘기에 작은 짐이라도 맡겨집니까? 통장을 맡기고 도장을 맡기고 비밀번호를 맡기고 무슨 이런저런 서류를 맡기고 심지어는 자식과 아내를 맡길 수 있는 그런 사람은 특별한 믿음을 우리가 소유해야만, 그에 대한 신뢰가 풍성해야만 그런 일이 가능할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맡길 수가 없죠. 그렇죠. 어떻게 불신하는데 어떻게 맡길 수 있습니까?
여호와께 짐을 맡기는 사람이 의인이고 그 의인은 믿음으로 살리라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른 게 의인이 아닌 거예요. 맡기는 믿음이 있는 여호와를 온전히 의지해서 믿어서 그렇게 내 모든 소중한 것들까지, 내 모든 수치와 부끄러운 것과 숨기고 싶은 것까지 다 맡기는 그가 믿음이 있는 사람이고 그가 의인이고 그 의인은 믿음으로 산다 하는 것입니다. 짐을 맡겼다고 하나 잘못된 곳에 맡기는 것은 더 큰 위험을 초래할 뿐이라는 사실을 알아야 하겠습니다. 인생의 짐을 하나님께 맡기지 아니하고 인생에게 맡기고 물질에게 맡긴 그런 이들의 그 후회스럽게 생각하는 또 한탄하는 그런 한숨소리, 그 신음소리가 가득한 곳이 오늘 우리가 사는 세상입니다. 어떤 사람은 투자를 잘못했다고, 투자를 권유한 사람이 말만 들었다가 자기 것만 투자한 것이 아니라 사돈대 팔촌까지 다 끌어다가 다 투자했는데 잘못되게 맡겼네. 다 잃어버린 것이. 뭐 좀 도움을 받아볼까 싶어가지고 뭐 신령한 사람 찾아갔더니 몇 번 큰 굿 하라 그래가지고 해보니까는 집안 살림 다 날아가 버리는 거예요. 오히려 더 무거운 짐이 되는 거잖아요. 연초 연말 되고 막 그러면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성경 가방 들고 또 어디 이상한 데 찾아가서 또 물어보고 막 그런 것들. 여러분들 그 사람들이 맡을 힘이라도 있겠습니까? 오히려 여러분들에게 더 짐을 짊어지게 할 뿐이다 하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날마다 우리의 짐을 성실하게 져주시는 이에게 우리의 짐을 맡겨드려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맡긴 자들이 꼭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겠습니까? 날마다 우리의 짐을 져주시는 하나님을 찬송해야 할 것입니다. 노래하고 자랑하고 감사하며 증거하고 선포하고 알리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내 짐을 맡아주시면서 내게 원하시는 것은 딱 한 가지예요. 맡아준 나를 알아주고 자랑하고 선포하고 노래하고 증거하고 감사히 여기면 된다 이거지. 그렇죠? 다른 거 필요 없어. 다른 거 필요 없어. 다른 것들은 다 인간이 서로 이제 뭐 이렇게 공동체를 만들고 그걸 유지하고 관리하고 그러기 위해서 필요한 것들이 그런 것들이고, 하나님에게는 아무것도 필요 없어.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찬송을 받으시는 거예요. 찬송을 받으시는 그것만을 원하시는 거예요. 나머지 것은 너희들이 공동체를 통해서 교제하고 그렇게 서로 격려하고 살아가기 위해서 필요한 것들을 뭐 마련하고 준비하고 그것을 위해서 조직을 위해서 조직 관리를 위해서 뭐 그래서 뭐 필요해서 너희가 드린 것이 어떻게 할 것이냐마는 하나님께 필요한 것은 그런 것들이 아니다 이거지. 하나님은 물질의 하나님이 아니신 거예요. 영의 하나님이신 거지. 날마다 내 짐을 져주시는 하나님을 너희는 찬송하라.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그리고 여호와께 짐을 맡기고 그 짐을 맡아주시는 일을 찬송하는 자에게, 오늘 약속된 게 있습니다. 놀라운 것, 흥분되는 게 있어요. 요동함을 영원히 허락하지 아니하리로다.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요동함, 모트, 흔들리다, 미끄러지다, 떨어지다, 운반되다, 던지다, 탈선하다, 부패하다, 움직여지다, 그런 의미입니다. 요동하는 것은 막 흔들리고 미끄러지고 막 요동하고 막 이탈하고 난리 난 거예요. 그 인생인 거예요. 무거운 짐을 지고 가면 막 흔들리고 요동하고, 사람에게 맡겼다가 막 흔들리고 요동하고, 어디다가 물질에다 맡겼다가 그냥 흔들리고 요동하고, 그게 인생인데, 하나님께 맡기면 그 맡기는 자에게 요동하지 않는데 영원히 요동하지 않게 하겠다 하고 약속하고 있단 말이에요. 잠시가 아니고 순간이 아니고 그분에게 맡기면 영원히 쇠하지 않고 좀과 동록이 해하지 않는, 먹어치우지 않는, 흔들리지 않는, 요동함이 없는 그것을 약속하고 있습니다. 요동함을 영원히 허락하지 아니하시리로다 말씀했습니다. 여호와께 그의 짐을 맡긴 자들에게 요동함과 같은 이러한 일들이 없도록 해주시겠다, 그렇게 약속했습니다.
많은 짐으로 인한 사건 사고는 맡기지 말아야 할 이에게 맡긴 결과물일 것입니다. 사람에게 짐을 맡기고 운명을 맡기는 것, 그것은 요동치는 터 위에 서서 흔들리지 않기를 바라는 것과 다를 바가 없습니다. 내 약한 것들을 강한 자에게 맡기면 불쌍히 여기고 자비롭게 여기고 긍휼히 여기고 내 편 될 것 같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그걸 이리 이용해 먹고 저리 이용해 먹고 사람이 사람에게 맡기면 그 사람의 결국은 종이 되더라는 것이죠. 그렇죠. 세상에게 맡기면 세상에 끌려갈 수밖에 없는 것이, 내 짐을 맡기는 곳에 내 마음도 맡기는 것이고 내 인생도 맡기는 것입니다. 내 영혼도 거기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자기 짐을 맡기는 자만이 안전합니다. 하나님께 속사정을 아뢰는 사람들만이 실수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사람에게는 털어놔서는 안 될 것은 털어오지 마세요. 털어놓고 보면 결국은 남남이 되더라고 보니까. 부부도요, 끝까지 갖고 갈 것은 갖고 가셔야 됩니다. 그 털어놨다가는요, 그게 그 이혼 사유가 되는 거야. 부자지간에도 여러분, 끝까지 숨겨야 할 것은 숨겨야 됩니다. 맡겨서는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만 털어놓으셔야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 실수로 발목 잡지 않습니다. 우리 허물로 우리를 뒤통수 치지 않습니다. 영원히 요동치 아니하리라고 그렇게 해주겠다고 약속하셨고 또 그렇게 해오셨습니다. 여호와께 자기 짐을 맡기는 사람은 요동하지 않게 됩니다. 우리는 오늘 주신 이 말씀을 통해서 전능하신 하나님께 내 삶을 온전히 맡길 때 우리가 얻을 수 있는 안정감과 소망에 대해서 배우게 되고 익히게 되고 경험하게 되고 또 그것을 우리가 소유하게 됩니다. 달리 안정감과 소망을 얻을 수는 없습니다. 우리가 짐을 여호와께 맡기고 그 짐을 맡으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의 짐을 붙들어 주셔야 요동치 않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겠습니까? 요동하게 하느냐 안 하게 하느냐에는 하나님께 달려있는 거예요. 하나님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짐을 여호와께 맡기지 못하는 것은 그것은 믿음 없음입니다. 그건 불신앙인 것이죠. 여호와께 맡기지 못하고 인생의 짐을 인생들에게 맡기고 물질에 맡기면 더욱 요동할 뿐이라는 사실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살아가면서 우리 어깨를 짓누르는 무거운 짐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그것을 짊어지고 아무리 애써도 그 무게만 더할 뿐 가벼워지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날마다 우리의 짐을 져주시는 하나님께 나아가서 그 짐을 맡긴다면 하나님께서 그 모든 짐을 대신 져 주실 것으로 확신합니다. 여러분의 짐을 여호와께 다 맡기고 요동치 않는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 주여 치유하소서 두 번째 주가 됐습니다. 우리는 짐에 시달리고 있으며 짐 때문에 고통당하고 있습니다. 이 시간 그것을 여호와께 맡기고 가벼움을 얻고 요동치 않음을 얻는 안정과 평화와 소망을 누리는 그런 주의 백성들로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